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코인하고는 전혀 관련 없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는데 마음속을 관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 특히나 이제 지금같이 애매모호할 때. 그래서 저도 이제 최근에 어떤 분한테 이제 영향을 받아서 책을 갑자기 이것저것 보기 시작했는데 이 책이 정확히 해성부 건 아닌데 제가 보는 책은 이제 다른 거거든요. 근데 470페이지짜리인데 제가 정확히 반을 봤어요. 근데 그 반을 본 내용 중에 3개의 챕터가 있는데 상당히 짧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어떤 내용이냐면 은혜 속에서 재앙은 피어나므로 마음이 만족스러울 때 일찌감치 돌이켜 보아야 하고, 그러니까 욕심이 너무 찼을 때 머리끝까지 욕심을 채우지 말고 간혹 실패했을 때 도리어 공을 이룰 수도 있으므로 마음에 거슬리는 곳이 있다고 해도 곧바로 손을 놓지 마라. 지금 현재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코인 투자했는데 거기서 마이너스 뭐 몇십 프로 났어. 그래서 나는 실패한 투자자야. 나는 실패한 인생이야. 이 상황에서 손을 놓지 말라는 의미의 그런 문구인 것 같아요. 모든 것은 상대적으로 존재하므로 시비, 즉 옳고 그름이라는 이분법으로 단언하지 말아야 한다. 만족이란 스스로 얻는 것이지 남이 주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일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이 주요함을 알면 만족할 수가 있다. 지식이 넓다고 반드시 아는 것이 아니고 분별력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지혜로운 것은 아닌데 성인들은 그렇게 단정해왔다. 한 장자의 말처럼 사물의 이치란 묘하게 존재하므로 묘함을 깨달으려 마음 자세가 중요하다. 인간 스스로 자신의 깜냥을 과대평가하다 보면 무리수만 두게 된다. 저한테도 많이 해당되는 것 같아요. 저도 막 으쓱으쓱 할 때는 어깨에 힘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과거에 그랬었고 다 부질없는 짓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리고 노래 부르는 기생도 만년에 남편을 따르면 한때 찬란했던 나날도 꺼리낌이 없게 된다. 정숙한 부인도 머리가 휘어진 뒤 정절을 잃으면 반평생 애써 지켜온 절개가 모두 물거품이 된다. 옛말에 이르기를 사람을 보려면 후반부를 보라고 했으니 진정 명언이구나. 이 여기 나와 있는 의미를 인식하시겠나요? 기생이 나이가 들어 남편을 따르면 젊었을 때 방탕했던 생활이 지워지지만 정숙한 부인도 머리가 휘어진 뒤 정조를 잃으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간다. 사람의 가치는 늘 금악의 행실에 달려있다.
말년이 중요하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마무리를 어떻게 하냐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채근담의 한 챕터인 것 같고, 마지막 부분인데, 배고프면 아부하고 배부르면 떠나버리고 따뜻하면 달려오고 추워지면 가버리는 것이 인간 정서의 공통된 근심거리다. 세상 사람들의 정서는 염치 없는 것이 대부분이다. 배고프면 아부하고 배부르면 떠나는 것은 인간 정서의 기본 틀이다. 예나 지금이나 늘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이다. 예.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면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사람이란 동물이 저 포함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사람을 겪어보면 이제 저도 이제 막 통수를 받고 이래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구나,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마음을 넓게 가져야 하는 거는 사실이긴 한데 막 어쩔 때는 아, 좀 그럴 때가 있어요. 제가 요즘에 좀 그렇거든요. 한편으로는 혹시나 제가 다른 사람한테 이런 식으로 상처 준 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네요. 부메랑으로 이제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이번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